지난 12월 이후에 우리 군에서 이제 화두가 제복 입은 시민을 양성해야 됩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어요.
그렇죠. 군복.
시민 정신 충실하고 헌법을 지키고 법률에 입각해서 활동하고.
그분들이 지금 이렇게 새롭게 우리나라를 일으켜 주신 거니까요. 예.
그랬는데 지금 나는 그 민간복 입은 군인, <laughs> 양복 입은 군인 한 분을 모셨습니다.
거꾸로. 예. 예. 네.
그 정체성 자체가 군인이에요. 이윤복 국군 위문예술단 대표 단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민문예술단.
예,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아주 큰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인데 모르시는 분이 많을 것 같아서 저희가 초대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병사들, 장병들을 위해서 국군 부대 위문 행사를 꾸준히 정말 오랫동안 해오셨는데 그 재능 기부, 그 위문 기부 행사가 거의 1,000회, 또 그걸 액수로 환산을 하면 금액으로는 한 100억 원 이렇게 됩니다.
예.
이분이 어디서 뭐 엄청난 사업을 해서 돈을 지금 뭐 벌고 있느냐, 혹은 누구한테 뭉칫돈을 받고 있느냐, <laughs> 그게 아닌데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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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걸 지금 기부를 하고 있어요. 아, 참 존경스럽고 소중한 분입니다. 아니, 어쩌다 이런 일을.
네, 제가 우연치 않게 그 어떤 군에 가까이 계시는 분들이 주변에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동화가 되지 않았나.
아니, 주변에 군인들 많다고 이게 가능한 일은 아니지.
<laughs> 예, 그렇죠.
에?
예, 일반인이라고 해서 일반 군인하고의 저의 관계가 아니고 직업적 군인으로서 이제 가족의 관계로 이제 따져보면 이제 면밀하게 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게 어떤 하나의 모티브가 돼서 전국적으로 확산을 하지 않았냐 하는 그런 생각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가족들의 그 군인이 많아요?
예, 군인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제 친형님도 그렇고 친조카도 그렇고 뭐 사촌, 뭐 누이들도 그렇고 매제, 매형도 지금 현재 현역으로 다 이렇게 군문에 임하고 계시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시구나.
근데 그게 모티브가 되겠지만 이게 능력과 끼와 재능과 또 경제적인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은 이게 어려운 일인데, 왜냐면 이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지금 일이 아니라 끊임없이 자신의 자비로 계속 유지를 해오신 건데 지금 또 30년을 하신 거를 보면은 지금 외모로 봐서는 한 10살 때쯤 시작하신 거 아닐까?
예.
<laughs> 30년을 하셨다는데, 지금 30년이면 지금 언제쯤부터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그때부터.
제가 대학교 2학년 마치고 군대를 86년도에 입영을 했고요.
네.
89년도 1월 14일 날 제가 제대를 했어요.
네.
그러고 나서 모처에서 이제 작은 이제 한식 운영을 하면서 식당을 크게 운영을 하면서 거기서 나왔던 그때 당시에 뭐 사회의 수익이라든가 기타 이런 것들이 아니고 내가 기여한 만큼 나는 받는 노동의 대가를 군장병들하고 같이 소통을 하면서 나눔을 했고, 그 당시에 또 그 시기에 제 친구 하나도 또 군에 또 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 거기를 우연치 않게 놀러 갔다가 목마름을 많이 느끼더라고요, 후원에.
아,
그래서 친구 찾아 강남 간다고 저 역시도 그걸 필두로 처음 위문 활동을 시작을 했었던 그 계기가 됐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진행.
아, 그 목마름이 있었다. 그 표현이 정말 저한테 와닿네요.
네,
제가 소대장을 나갔습니다.
예, 네, 예,
오래전 이야기지요. 그런데 뭔가 해주고 싶은데 소대원을 위해서 가진 게 없어.
음,
월급이 한 13만 원 정도 받는데 그거 PX에서 먼저 갖다 먹은 거 뭐 좀 떼고 나오면 한 7, 8만 원. <laughs>
지금으로 따지면 어느 정도죠?
그러면 한 5, 60만 원 됐겠죠.
아, 진짜요?
예,
네.
근데 그걸로 <laughs> 내가 뭘 해주냐고. 예.
어,
그런데 내가 연말이 돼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데 어느 교회에 편지를 썼어요.
예, 예,
너무 춥다 우리. 그 전기 난로하고 뭐 무슨 전기 전열선 그 방석하고 그리고 먹을 수 있게 <laughs> 무슨 그 과자하고 좀 보내줄 수 있느냐.
예, 음,
혹시 교회에서 연말 위문 계획이 있으면 우리
예,
음.
소대 좀 콕 찍어가지고 보내면 안 되겠냐 그랬더니 <laughs> 어떤 분이 답이 왔는데 보냈으니까 받아보시라고.
그죠.
소포가 왔는데 그게 잔뜩 온 거야.
음. 음.
아,
아, 그때 얼마나 뿌듯하던지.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 많을 거예요.
예.
저 말단 부대에서.
그 당시에는 더 유독이 지금이야 이제 뭐 군복지가 많이 상향이 됐기 때문에 그런 게 이제 흔치가 않을 상황인데, 그 시기에는 왜 그렇게들 그게 목마름을 했는지, 또한 저가 이제 사회에서 얻는 그런 어떤 물품들에 대해서는 좀 귀함을 느끼지 못했는데 그 귀함의 쓰임을 알 수 있었던 곳이 그 당시에는 거기에었던 거죠. 현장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강원도 인제에 꼴짜기 꼴짜기 들어가서 거기에 가서 처음 대대 용사들을 대상으로 그거를 풀어 헤쳐주고 즐겁게 즐기는 그 모습을 보고 내가 감동을 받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정말 고마운 분이에요. 아, 이거 오 교수님, 아드님이 추운 겨울날 달달 떨면서 손난로도 하나도 없는 데서 보초 쓰고 있어.
그러니까요. 네. 네. 아, 그럼요.
생각하면 마음이 좀 아프지. 근데 걔네들한테 뭐 따뜻한 걸 좀 주고, 이렇게 순찰 돌 때 커피포트에 따뜻한 거 갖고 와서 한 잔씩 먹이고 그러고 싶잖아.
그렇죠. 제가 대신 사주고 싶죠.
근데 그게 없어요.
네.
커피포트가 그때 내 소대장 시절에 그런 거 좀 보온병을 좀 하나 달라.
네.
내가 아까 잊었는데 그것도 썼어. 그랬더니 보온병 2개가 왔더라고.
음. 아, 그러니까요.
<laughs>
근데 요즘에는 이제 뭐 군 장병몰, 뭐 군마트 이런 게 있어서 막 사서 보내는데 그 당시만 해도 얼마나 좋은 것만 보면 엄마들이 밖에서 좋은 것만 보면 아들이 그 군대 가서 힘들 거 생각하면 다 보내주고 싶고 다 지원해주고 싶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런데 그걸 대신해주는 분이 있다면 얼마나 고마웠겠어요.
그 당시에, 예,
이윤복 단장님, 제가 <laughs> 여쭤보고 싶은데 혹시 군대 생활 할 때 황금마차라는 거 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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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알고 있죠.
아, 그렇구나.
예.
그게 뭐예요?
뭐 황금마차가 GOP, GP를 다니면서
황금마차.
네.
일주일이면 한 번씩 다녀가는 그 어떤, 예, 군 마트입니다.
아, 마트인가요? 마차 마트인가요?
마트입니다. 예.
그게 노란색이야.
예. 그래서 황금마차.
멀리서 노란색
<laughs> 예.
황금색도 아니고 노란색?
트럭이 하나 온다. <laughs> 근데 우리가 붙이기로 황금마차.
네, 맞습니다. 저도 익히 그런 것들은 이제 민간인이었지만도 그 현장에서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 이 주기가 매일 오면 귀한 줄은 모르겠죠. 근데 어쩌다 한 번 오기 때문에 그 귀함을 아는 거죠. 그 사이사이에 우리 같은 사람이 한 번에 가서 위문을 잠깐 하고 이렇게 오면 그게 받아들이는 그분들의 어떤 큰 기대감이라든가 효과라든가 이런 게 너무 좋았던 거죠. 그 좋음을 저는 또 에너지를 받았던 거고.
주위에 아무리 둘러봐도 산밖에 없.
그래서,
하늘을 쳐다보면 하늘이 세 평밖에 안 보이는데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laughs> 우리는 수요일 날 왔던가 내 기억이 그런데 너무 오래된 기억이에요.
예.
그러면 그 작업을 하다가 망을 서 한 사람이 나가서 황금마차 오나 안 오나.
네.
<laughs>
진짜 마차는 아니겠죠?
트럭이라니까요.
트럭이요, 트럭, 트럭.
<laughs>
<laughs>
그런데 거기에 그게 PX차야.
예.
아,
그러면 그 뒤에 문을 딱 열면 거기에서 무슨 오징어, 땅콩, 무슨 <laughs> 좋아하는 보름달 빵, 무슨 빵 이런 게 있어요. 그거 사 먹으려고 내내 기다리는.
그 결핍이 있었기 때문에 그 귀함을 알게 되는 거구나.
그렇죠.
네.
그래서 내가 그 당시에 잘 갖다 나눔을 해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는 거고요. 마치 필요한 공급이 많으면 또 소비가 쉽게 말해서 소비량은 적은데 공급만 많이 갖다 주면 또 팽대하게 어떤 부분이잖아요.
네. 안 되죠. 예.
근데 그게 없었기 때문에 귀한 줄 알고 또 귀함을 받고 그랬던 생각입니다.
그럼 단장님, 지금 이제 오랫동안 그렇게 그 엄청난 기부 활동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분야가 뭐 어느 어느 종류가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금품을, 또 무슨 먹을 걸, 혹은 무슨 위락을, 혹은 무슨 문화 활동거리를, 혹은 책을, 뭐 여러 가지 분야가 있을 텐데.
네. 맞습니다.
예.
예. 제가 이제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탈 솔루션이라고 그러는데, 저는 이제 가장 이제 요 근래에 제가 주로 주안점을 뒀었던 것은 이제 책을 통한 용사들의 어떤 그 환경 개선, 병영 도서관을 저희가 개원할 수 있도록 북카페를 지원해주고, 그다음에 지원해주고 난 다음에 그 속에서의 자기 역량 강화나 정신연력 강화를 함양을 시켜주고, 그다음에 북콘서트를 이어주고 연말 시상식까지 하는 하나의 트렌드를 제가 이제 정립을 했지만, 처음에는 말 그대로 물품, 삼겹살 뭐 이런 거를 나눠주고, 또 어떤 데 가서 뭐 다른 종류의 어떤, 심지어는 새꼬시도 필요하다 그러면 새꼬시도 울산에서 배에서 제가 직접 다 받아가지고요, 박스 포장해가지고, 예, 다 종류를 담아가지고 택배로 그냥 운송을 해줄 정도로.
아. 음. 음. 어? 아. 썰어서. 아, 나 군대 생활할 때 이거 이 단장님을 알았어야 되는데 그랬어.
예. <laughs> 진작에 저를 좀 뵀으면, 솔직히 제가 이제 과거에 그 89년도 그 무렵만 해도 저한테는 한참 높으신 형님들이 다 일선 지휘관님이고 사령관님이고 다 그랬지만 지금은 이제 제가 나이를 먹다 보니까 엊그저께 이제 우리 그 각 사령관님들 임무가 부여가 됐지만 그분들이 다 이제 4년 5년씩 다 어린 후배님들이 다 되다 보니까 제가 세월을 참 많이 익어왔구나라는 그 생각을 합니다.
아, 이제.
근데 그 당시에는 그 형님들을 한번 찾아가서 위문활동하고 또 그 형님들이 그 당시에 이제 야, 우리 관사 가서 저녁이라도 먹고 가라 라고 했을 때 관사 문화가 그때는 또 많이 있어가지고 그 속에서 같이 또 의기투합하고 호연지기를 같이 길렀던 그 시기의 그 시절 아는 사람만이 아는 겁니다. 그것은. 그래서 다녀보지 않은 민간인들은 또 더더욱이 모를 것이고 지금 일선에서 예비역으로 다 계시는 우리 선배님들은 저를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어요, 분명히. 그리고 그 당시에 소위 중위 문화장교로 활동하시다가 지금은 뭐 각 실장으로 이렇게 진급이 돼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그 시기를 잊지 않고 저한테 아, 그때 너무 좋았습니다라고 해서 다시 요 근래도 요청이 들어와서 지원해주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지금 말씀을 들으면서 생각해 보니까 뽀빠이가 생각나네.
네. 그러니까요. 좀 닮지 않으셨어요?
에?
그리고, 아, 전,
닮았어.
예, 예,
뽀빠이 이상용 씨, 우정의 무대가 제일 생각나요. 지금.
가무잡잡한 얼굴이 특히 그렇게.
예,
예, 국군 예술단이라고, 위문 예술단이라 하니까 그게 딱 생각이 나요.
예, 예.
그래서 닮으시고 그랬는데 그 우정의 무대가 정말 병사들한테 어마어마한 인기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우정의 무대가 아주 열화 같은 그 환호를 받았는데, 저는 그 당시에 우리 용사들이 비참여형이라는 것은 뭐냐면 앉아서 박수치는 그 어떤 공연의 관람형이었다라 치면 저는 그거를 좀 시기를 좀 전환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모든 용사들이 직접 참여형으로, 그래서 저희가 가는 그 공연의 트렌드는 뭐냐면 의자가 없습니다. 스탠딩에. 의자가 없고 다 전부 다 스탠딩으로 해서 같이 동화하면서 점핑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단 30분을 해도 신나게 음악에 젖어서 같이 즐기다 보면 등줄기에 땀이 쫙 내리면서 파란 우리 디지털 군복에 땀이 젖은 그 용사들의 모습과 그거를 끝내고 나서의 정신적 힐링을 받았던 그 용사들이 지금도 기억에 남고 있고 또 그분들이 저한테 단장님 최고라고 엄지척을 해줬을 때에 그 희열은요, 끝내놓은 우리 어떤 기획자로서의 그 받아들이는 심정이 너무 좋고요.
맞아. 그래야 돼. 나 그거 좋아해.
감사할 따름인 거죠.
아니, 근데 병사들 의자가 필요 없을 것 같은 게, 국군이 그 위문 공연 뭐 TV에서만 봤지만 저는 그거 보면은 걸그룹 한 번 나오면 다 일어서던데요.
예. 예. 예.
다 일어서서
맞습니다.
그래, 의자, 그거 병사답지도 않고,
춤추고 의자 필요 없던데요. 예.
예.
군대답지도 않아요.
그리고 제일 아무튼 그 각종 그 정말 모든 감정이 다 거기에 들어있는 것 같은 게 걸그룹 나오면 그렇게 뛰어서 같이 얌전하던 병사들 다 춤을 추고 또 그 어머니가 왜 뒤에 왜 장막인가?
예. 예.
뭔가 이렇게 가려져 있고 뭐 저희 어머니가 분명합니다. 그럴 때, 예,
아쉬워.
예.
그때 보면은 정말 저도 군대도 안 갔는데도 그렇게 그 어렸을 때인데도 눈물이 막 나고 그랬던 기억이, 그러니까 아 이게 군 생활에 위문을 가서 하는 게 장병들의 모든 감성을 다 자극을 하는 것 같아요.
예. 네, 맞습니다.
네.
제가 그래서 컨셉을 뭐 사단급도 있고 여단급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뭐 실질적 용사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도록 대대급으로만 저는 주로 많이 다녔습니다. 그래서 1년이면 수치상으로도 이제 제가 그 데이터가 다 있지만 뭐 수십 회를 각 지작사 쪽 그때 당시 13군의 어떤 그 영역 지역이니까요. 다니면서 심지어 어떻게 했냐면 장소가 마땅치를 않으니까 병영 식당에다가 가서 식당이 요즘에는 이제 책상이 뭐냐면 철제 책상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 위에다가 이제 탱크를 덮는 그 방석포라는 게 있습니다. 그 바짝바짝 빛나는 거. 그거를 깔아놓고 거기에다가 무대를 설치하고 용사들은 T자로 만드니까 양 골 속으로 들어와서 용사들이 같이 스탠딩을 해서 점핑하면서 어울리고 이제 그게 일명의 제가 유행했던 클럽데이라는 문화 공연의 하나의 혁신적 그 어떤 사업이었습니다.
야,
클럽데이.
클럽데이. 아, 요즘 병사들한테 정말 딱이네요, 딱.
멋진 브랜드가 생겼구나.
예. 그래서 그 부분이 너무 이제 히트가 되다 보니까 그 전에 공전에 내가 그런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거를 잘 못 느꼈었어요.
아.
사람들이 못 알아봤다가 대대에서 입으로 입으로 그게 소문이 나가지고 나중에 제가 건군 67주년 백골 음악회를 시작으로 아주 대대적으로 크게 공연을 했었던 그 시발점이 됐습니다.
아, 그렇죠. 그런데 이쯤에서 저한테 의문이 하나 머리를 스칩니다.
네. 음.
우리 군대 지금 세계 뭐 5인이 6인이 하는 이제 선진 군대가 돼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도 경제 규모도 성장했고.
예.
아니, 근데 군대는 뭐 하고 있는 거야? 그걸 왜 민간인이 해?
아,
그런 우리 병사들 사기 양양 대책.
예.
그거 충분히 좀 예산 투입해서 해줘야지.
그래서 이제 간혹가다 제가 이제 한간에 이제 물음에 어떤 답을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국가에서 하는 건데 왜 네가 왜 하냐? Why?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게 물을 만한데 하네.
어,
뭔가 생기는 거 있지? 막 이러면서.
예.
예.
그래서 저한테 왜냐라고 물어봤을 때는 원 초심, 내 군인 가족이고 내가 군인이기 때문에 또한 군의 어떤 소중함을 느끼기 때문에 저는 그거 예, 그런 거였었는데 그게 이제 내가 이렇게 내 사비를 들어가면서까지 그렇게 해야 될 이유가 있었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 뜨거운 마음 좋다 이거야.
근데 저는 그 이유밖에 없었어요. 그냥 only 그냥 내가 하나의 그 행사를 끝나고 나서의 그 희열감이라든가 그 자기 만족이죠. 그게 내가 너무 컸던 그 상황이고 그 자존감이 너무 컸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놓을 수가 없었던 것이고 아련히 클럽데이를 하고 헤어지면서 그 장병들의 눈빛에 한 번 더 와달라는 그 절절한 눈빛에 그 신호를 내가 답을 못한다? 그것은 내가 아니다라고 판단이 되다 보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그게 연속성을 가게 됐던 계기가 됐고 지금은 막연하게 그게 어떤 직업 아닌 직업이 돼버린 상황이 됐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지금 말씀하신 그 클럽데이 이 모델 하나를 보면 거기에 이제 공연 요소들이 많이 있겠죠?
네. 그렇죠.
노래하는 분, 춤추는 분, 뭔가 보여주는 분, 뭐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그 전문인들을 이제 섭외하고 그 모시고 가려면은 비용이 많이 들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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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네.
그때 당시에 비용이 우리나라의 그 위문 공연의 구조가 지금 국방홍보원에서 하고 있는 위문열차라는 그 프로그램이 있었고 그 전신이 우정의 무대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근데 위문열차의 그 한계성은 뭐냐면 1년에 40회를 그게 공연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육해공군 해병대까지 하면 10번씩밖에 해당이 안 돼요. 그게. 그러면 10번을 공연을 하기 위해서 수많은 예산을 거기다가 집중해서 쓰는데 대체적으로 가면 사단 여단급이라는 얘기죠.
음.
그러면 대대급은 사단할 때 대대를 물론 불러온다 그러지만 수송의 어떤 그런 부분에서 제외되는 부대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환경적으로 문제가 발생되다 보니까 저는 차라리 그 예산을 좀 쪼개서 대대급으로 직접적으로 용사들한테 직접 찾아가는 그런 공연을 보여주면 되겠다라고 해서 그 당시에 내가 잘 알고 있는 우리 군 학사 출신의 그 장교분이 한 분이 있었어요.
음.
네.
감찰 장교가 계셨는데 그분이 퇴직을 하시고 어디로 갔냐면 KTNG로 가셨어요. 그래서 그 분을 내가 쫄랐죠. 그래서 저한테 기회를 만들어 주십시오라고 이제 부탁을 해가지고 그분이 1회 공연에 그 당시에 50만 원. 그러면 저는 무대 음향, 조명, 그 다음에 EDM 클럽데이니까 리믹스 기계, 그 다음에 걸그룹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직접 현장에서 리믹스를 저희가 조정을 하고 멘트를 하면서 DJ 구실을 하면서 현장을 다니면서 했었죠. 50만 원의 행복을 저희는 그 자리에서 너무 느꼈던 거예요.
아니, 사실 이제 이 분야를 조금 이해하시는 분은 그냥 알지만 이건 이제 장비 렌탈비도 안 되는 거잖아.
근데
50만 원으로.
그렇죠. 예, 예.
음.
그래서 한다라는 매개체.
음.
이제 그래서 그것도 이제 했는데 그것도 허사말하고 너무 우리가 왕성하게 잘 나가니까 이게 이제 2018년, 19년도, 20년 고무렵에 어떤 모 단체에서 저희 거를 패러디한다고 하다가 큰 어떤 논란거리에 휘말립니다.
음.
그게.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당시 국방위에서도 이제 국정감사 때 질의응답 자료 제출을 하고서 저희가 다 자료 제출했고 저희는 인사 없다라고 소명을 다 했지만 그 단체는 이제 와해가 되고 없어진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음.
그래서 그나마도 받았던 그 클럽데이의 예산이 1회 50만 원짜리가 삭감이 되고 없어져 버렸던 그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예.
음.
그래서 안타깝게 제가 다른 네이밍으로 해서 그 당시에 힐링 콘서트라고 해서 다시
그렇죠.
음.
재도약을 했던 계기가 됐죠.
어쨌든 지금 이윤복 단장님은 갖은 아이디어를 다 짜서
예.
그렇죠.
틈새,
예.
예.
<laughs> 소규모 이렇게 이제 소외 지역 여기를 찾아다니면서 직접 위문을 하고 도움을 주고 계셔요.
예. 예. 네, 맞습니다.
네.
참 타고난 천성이 없으면 못하겠다 이거.
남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서, 젊을 때는 그래도 사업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
어느 정도의 내가 가진 거를 모두 지금 <laughs> 나눠주고 계시는 것 같아요.
맞아.
예.
아이고 그런 열정이 그 눈에 배에서 나와요. 그 열정이 드러납니다.
아무래도 뽀빠이 이상용 씨와 저 외모뿐 아니라 성품까지
글쎄.
예.
다 닮으신 것 같아요.
네, 얼마 전에, 예.
한 번 더 해보세요.
그 뭐라 그러죠? 리마인드 우정의 무대?
예, 그렇지 않아도 이제 올 그 한참 힘든 그 내란의 그 시기 속에서 그게 어떤 제한이 이제 있어서 저희가 촬영을 몇 커트를 좀 촬영을 해놨어요.
<laughs> 네.
해놓고 제가 진행을 하려다가 투자자의 어떤 그 부분에 약간의 이제 미뤄지는 바람에 지금 아직 못하고 있었지만 그래도 저희가 15사단의 그 당시 RM이라는 친구가 거기서 군복무 할 때 베스트로 비프 이 상을 가지고 와서 군인들이 이 식판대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요리경연대회를 거기서 촬영도 해놓고 55사단에 가서는 저희가 신병교육 입소하는 장면, 부모와 헤어지는 그 절절한 마음이 89년도도 그랬지만 2025년도도 그러더라. 그 어떤 상황들. 그 다음에 전역하신 분들의 대상으로 하는 예전에 내가 근무했을 때 라떼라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컨셉으로 저희가 했고 마지막 엔딩은 이제 콘서트로 저희가 진행하는 걸로 해가지고 준비를 하고 몇 차례 촬영만 해놓고 지금 곧 재개가 될 예정인데
알았대. 오.
아이고.
투자자를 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아,
예.
그러시군요.
기획의 아이디어가 굉장히 풍부하시네요. 예.
혹시 뭐 이런데 뜻이 있는 분은 사단법인 국군위문예술단 이윤복 단장님을 꼭 기억해 주시고 좀 성원을 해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 단장님, 네. 꼭 찾아주세요. 그리고 우리나라 군인에 대한, 군인의 사기가 높아질 수 있는 일을 하고 계시는데, 이상용 씨 대신 할 수 있다면은 기꺼이 제가 올리브의 역할을
맞.
<laughs> 저희한테 기회만 주신다 그러면 그 이상의 역할도 할 것이고, 민간인 지고 GOP, GP나 해강한 데들을 많이 출입을 했었던 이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거의 아마 드물 겁니다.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예, 예. 예.
저희는 공연 때문에도 위문 때문에도 해강한 대대나 기타 이런 그 GOP, GP를 직접 찾아다니면서 저희가 운영을 해서 지원해준 그런 민간인이다 보니까.
이 단장님 말씀 나누다 보니까 35년 군 생활한 나보다 격오지를 더 많이 가보셨어.
그러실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군인들은 이제 제복 입은 시민을 지향하고 또 이렇게 군을 사랑하는 분들은 양복 입은 군인을 지향해서 <laughs> 서로 함께 만나고 우리 군대 발전 위해서 노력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실 것 같고. 군인. <laughs> 예, 예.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그냥 우리나라가 그냥 더 세계 1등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K국방, 뭐, 우리 모든 컬처가 다 세계 1위로 부상하는 그날까지 우리
예. 예.
또 계속 이어서 또 더 재미난 얘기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단장님과. 네.
오늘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